제가 고소 같은 거는 솔직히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막말로 적을 두기 싫어가지고 그냥 다 나를 처음에는 싫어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날 좋아해 주겠지 이런 마음에 참고 넘어갔어요. 참고 넘어가고 수없이 참고 나름 저도 제 딴에 시청자들 봐주니까 감사한 마음에 어찌 보면 또 이게 우스운 말일 수도 있지만 호의를 베푼다고 베풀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없는 사실까지 싸질러 가면서 심한 모욕적인 글들, 명예훼손 글들이 네, 너무 심하게 판을 치고 있습니다.
잘했어, 아주 물결표 칭찬해.
진짜로. 너무 심해요. 도가 지나쳤어요. 이제 뭐 당연하게 이제 까면은 까도 된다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전까지는 제가 좀 어떻게 좀 힘든 시절도 많았고 좀 인기를 얻은 지 제가 많이 안 돼가지고 무게를 견뎌야 된다. 시청자분들도 항상 하시는 말씀, 무게를 견뎌라. 다 이게 니한테 관심이고 관심이 없으면 이런 걸 다 하지 않다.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 무슨 사람 자체를 묻을 것처럼 없는 사실 유포하고 지어내고 제 직장, 이 아프리카tv 직장을 위협할 만큼의 악성 글을 쓰는데 더 이상 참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겠다. 참아도 악성은 있고 악성 글을 쓰는데 더 이상 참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전화를 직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 미안.
잠깐 저 이거 좀 끌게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아, 예. <laughs>
제가 그거 말씀을 이거 뭐지? 제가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요.
아, 예.
예, 예, 제가 궁금한 것부터 일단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어보세요. 예. 예.
예. 아, 이미 여러분들 이미 변호사님은 제가 얘기를 드린 상태입니다. 네, 드린 상태고, 제가 요즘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허위 사실이나 극도로 모욕적인 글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아, 예.
근데 이게 현행법에 저촉이 되는지 알고 싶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그 좀 대답 좀 부탁해도 될까요?
예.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원래 현행법은 기본 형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형법에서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관해서 규정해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게 등장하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파급력이 크잖아요.
예.
불특정 다수인이 무제한으로 접근 가능하고 게시판에 게시가 되면은 단시간 내에 급하게 유포되니까 그 피해가 심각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법에서 특별법을 제정했는데요.
네.
그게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제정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법률 제70조에 명예훼손에 관한 거는 일반 형법보다 가중 처벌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제가 법에 대해서 말 잘 알지 못하는데 일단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모욕죄가 현행법에 해당된다고 알고는 있는데 그 세 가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어떤 그 이 세 가지 중에 목록 중에 뭐 그 고소를 했을 때 당사자가 그 피의자가 그 받는 그 처벌 정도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예.
대부분 사람들이 허위 사실, 즉 거짓말을 한 경우에만 처벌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형법에서는 거짓말을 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것뿐만 아니라 사실을 말했어도 그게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 다 처벌이 가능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게시판이나 이런 데 글을 쓸 때 꼭 허위의 거짓말을 한 경우뿐만 아니라 사실을 말했어도 그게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는 거면은 다 처벌이 가능합니다.
예. 예.
다만 이제 처벌 경중이 사실을 말한 경우에는 허위의 사실을 말한 것보다 형이 낮을 뿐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게시판이나 이런 데 글을 쓰거나 사람들과 대화 중에 말을 할 때 상당히 신중할 게 필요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실한 사실을 말을 해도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다는 걸 인지하셔야 된다는 걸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